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14일인데요. 장중에 오늘 코오롱티슈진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무려 17%나 올랐는데, 그래서 요거 이제 분석을 해보려고 뭐 이래저래 뭐 좀 보고 있었는데, 공시가 이런 공시가 아니라 이런 게 떴죠. 코오롱티슈진 투자주의 특정 계좌군 매매 관여 과다 종목으로 투자주의가 됐습니다. 관리 종목인데, 그래서 뭐 3일간 17.15% 이제 올랐고, 당일 특정 계좌 매수 관여율이 8.68%, 3일간 이제 관여했다고 하죠. 그래서 15% 이상 상승하면서 매수 관여율이 5% 이상 일수가 2일일 때, 그 다음에 당일을 포함한 최근 3일간 일평균 거래량이 3만 주일 때, 대부분 오늘 이제 많이 거래됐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나왔는데 이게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하나는 이런 계좌군이 와서 만지면 주가가 빵 튈 정도로 품절추? 유통 물량이 적어진 건가? 거래대금이 지금 안 나오는 상황이다라는 게 1번이고, 2번은 뭐냐면 이 친구가 그냥 한 번에 쏟아내면 주가는 또 이렇게 날아갈 수 있다. 요렇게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한 100억 정도 나왔기 때문에 뭐 시장에서 받아줄런지 안 받아줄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뭐 특별한 뉴스가 있어서 올랐다고는 생각되지는 않고, 다만 이제 공시가 나왔죠. 주주총회 소집결의가 이제 28일로 되어 있는데, 28일이면은 다음 주 21일, 22일, 21일, 21일이나 22일, 뭐 20일 요때쯤에 감사보고서가 나와야 되거든요, 무조건. 그래서 감사보고서가 나오는 게 이제 다음 주니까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나오면 관리 종목 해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슈가 이제 앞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좀 들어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플러스 뭐가 있냐면 이제 FDA 임상 3상 투여 완료 뭐 요런 소식이 있는데, 이건 이제 언제 될지 정확하게 모르는 부분이고요. 요건 지금 확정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거 되면은 여기 이제 관리 종목 붙어 있는 게 이제 해제가 되니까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공시 얘기 나온 김에 코오롱생명과학 또 이제 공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공시를 냈습니다. 예, 누가 냈냐? 예, 제가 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제 주소, 예, 전화번호, 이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시를 냈는데, 요거를 제가 안 내고 뭔가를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18일부터 제가 선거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투표운동을 하기로 했으니까요. 예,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다트 가셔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요 그 의결권 대리 행사에 권유를 하는 취지를 제가 엄청나게 썼는데, 야, 이거 올리는데 2000자밖에 안 돼가지고 거의 그냥 다 잘라냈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하고 싶은 얘기 10분의 1도 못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이제 처음 공시 내보는 거였고, 되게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예, 요렇게 이제 서론 마무리하고 빨리 보도록 할게요. 일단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예, 코오롱 티슈진 뭐 오늘 뭐 특정 계좌에서 들어왔느냐 어쨌느냐 모르지만 어쨌든 12,700원, 13,180원짜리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이쪽 라인 편에 이렇게 고점 마련한 데가 있습니다. 24,200원짜리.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갭 떨어지기 직전 자리, 요런 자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16,150원짜리가 또 걸리는 자리가 된다는 거죠. 여기가 우연치 않게 요렇게 또 여기 요렇게 되는 겁니다. 16,000원 요 자리. 그러니까 우리가 거래 재개되고 시초가로 잡았던 자리 정도 요렇게 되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크게 이제 비는 자리가 나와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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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돌파를 하면 13,180원 정도를 돌파를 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16,000원 정도까지도 우리가 또 고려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1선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건데, 이게 급락하고 찌글찌글하다가 급등한 흐름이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되면은 뭐 여기 13,180원짜리를 한번 쳐주는 윗꼬리 형태로 이렇게 한번 쳐주고 여기 옆에서 좀 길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 이제 좀 기었다가 요렇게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붕 떠서 가는 건데, 뭐 제가 이제 목표를 여기로 잡았지만 실제로는 여기 갈지 모르죠. 예, 15,000원짜리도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걸리는 자리이기도 하고, 예, 여기 이제 밑꼬리 잡으면서 뭐 요런 자리도 있잖아요. 14,900원, 15,150원 이런 자리도 이제 걸리는 자리기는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뭐 올라왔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다 복구했죠. 예, 그때 재판 결과는 다 복구했으니까 나쁘지 않은 흐름이고, 다만 특정 계좌에서 관여했다라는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그 친구가 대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들어왔는지를 우리가 알 수는 없죠. 그 친구가 이제 한 방에 다 시장가로 내리 부으면 우리도 바보 된다. <laughs> 예, 그런 거, 그러니까 변동성이 좀 심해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생명과학을 좀 보게 되면, 예, 얘는 뭐 아직 멀었죠. 예, 아직 멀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열심히 노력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25,650원 이 음봉의 중간자리 정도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23,600원짜리도 중요합니다. 위에 있는 이평선들도 전부 저항자리로 되는 거고, 당연히 예, 이런 28,950원, 30,650원 이런 자리도 전부 걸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23,600원하고 요 61선, 예, 요 자리가 지금 하고 여기 25,000원 round figure의 가격이 이제 전부 걸리면서 결국에는 윗꼬리 크게 달고 나왔는데 거래대금이 34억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는 막 큰 어떤 기대보다는 그냥 티슈진이 가니까 얘가 따라서 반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렇게 V자 형태로 간다 그러면 여기 저점, 예, 요런 자리랑 같이 해가지고 어깨 만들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렇게 해서 22,350원 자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요렇게 돼서 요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역회된 숄더 패턴이 되면서 좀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마디 가격은 23,600원, 25,650원, 28,950원, 30,650원 정도 되겠습니다. 티슈진을 일목균형표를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이평선 다 지우고, 예. 일목균형표로 살짝 보면 지금 보시면 기준선 자리 이제 쳐맞고 내려왔다고 이렇게 보면 되고, 요게 이제 후행 span인데요. 후행 span이 지금 이쪽 산에, 예, 산 밑에 있다가 여기를 이제 그 산 밖으로 이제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오기 전에 그 걸리는 지금 봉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 23,600원을 한 4일 안으로 넘겨주는 흐름이 이렇게 나오면 후행 span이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무주공산이잖아요. 하늘이란 아무것도 없는 자리가 됩니다. 여기 밑에 땅이 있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지지고 볶고 하게 되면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흐름이고요. 코오롱 티슈진을 보면은 티슈진도 지금, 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돌파를 해가지고 12,700원짜리를 돌파를 해갖고 이렇게 올라와서 있으면 이제 이런 산을 이제 튕겨 나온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언저리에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고 요 구간 안에서 다시 여기를 맞고 들어가면은 주가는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또 산 안으로 들어가니까 별로잖아요. 그래서 잘 가려면 그냥 돌파를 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빵 하고 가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게 나오냐? 예, 그건 저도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얘는 이 음봉의 중간 가격 예, 10,900원 요런 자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만 움직이면서 예, 가장 좋은 흐름은 여기 옆으로 이렇게 좀 쉬어주다가 이렇게 빵 가는 건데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관리 종목 해제 관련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올라간다면 코오롱생명과학도 일정 부분 영향을 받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오롱 티슈진이 항상 코오롱생명과학보다는 빠르고 차트 모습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뭐 다르게 생각하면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N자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예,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코오롱 티슈진도 꼭 같이 가지고 있는 게 인보사를 투자하는데 좀 마음적으로 좋다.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오늘 같은 날 티슈진은 엄청 많이 올랐는데 생명과학은 안 가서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왜 얘는 왜 안 가고 얘만 가는지. 예, 그러지 말고 조금이라도 티슈진을 가지고 있는 게 좋다. 예, 이런 말씀 드립니다. 제가 이제 자주 했던 얘기가 있는데 뭐 언제 매수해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장기로 예, 앞으로 3, 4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자리거든요. 예. 티슈진 기준으로 32,250원 아래 가격, 그 다음에 생명과학 기준으로는 뭐 이런 자리입니다. 69,500원, 뭐 75,200원. 여기 밑에 라인에서만 산다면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인보사가 미국 FDA로부터 신약 승인을 받으면 이 자리는 무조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안 오기가 힘들어요. 뭐 정말로 뭐 안 오더라도 뭐 이런 자리 있잖아요. 여기 저점 잡았던 자리, 여기 한 6만 원 언저리, 58,200원 자리는 언제든 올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예.
여기는 31,800원 정도 자리 되나 보네요. 이렇게 볼까요? 예. 32,250원짜리 정도까지는 올라온다. 그러니까 이 밑에서 사서 시간 보내면 여기는 오는데 2년 3년이 3년 4년이 짧은 시간이 아니라는 거를 꼭 머릿속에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예. 그 부분만 지켜주신다면 언젠가 여긴 가니까 예. 앞으로 뭐 3년이면은 한 달에 뭐 10만 원씩 예, 열심히 적금 붙듯이 하셔도 된다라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 이제 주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냥 또 오르면 오른 대로 또 기뻐하다가 또 떨어지면 또 떨어지는 대로 또 슬퍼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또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